아프진 않아. 확실히. 어머. 안녕하세요. 안께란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번에 올릴 영상은요, 리뷰 영상인데요. 브랜드명이 혼바디고요. 살폭건이라는 마사지기를 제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언박싱은 해봤었는데요. 전원 버튼하고 마사지 이제 강도 버튼 요거 딱 두 개만 있어요. 그리고 매우 컴팩트한 작은 사이즈의 마사지건이고요. 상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사용 설명서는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사실 ENTP라서 이런 제품 설명서는 잘 안 봐요. 근데 솔직히 안 봐도 될 정도로 너무 사용법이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복잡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것만 설명을 따로 해드릴게요. 헤드 설명서가 있는
근데 요거가 제가 표시를 해놨어요. 8개가 있거든요. 8개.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있는 모양도 있어요. 요 연꽃 모양은 좀 약한 마사지용으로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요렇게 뾰족뾰족한 애들은 경락, 그래서 조금 강한 압력을 줄 수 있는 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아직 사용은 해보지 않았고 지금 뜯어만 본 상태인데 얘 기능이 어떤 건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살폭건의 효과, 물론 저는
운동을 싫어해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운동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또 하필 하지정맥류나 이런 몸이 잘 붓는 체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몸 붓기를 잘 빼주지 못하면 계속 그게 살로 남아있는 그런 딱 타입이거든요. 근데 저랑 비슷한 여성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최근에 제가 필라테스를 좀 해봤는데 붓기가 정말 잘 빠지더라고요. 근데 매일 시간 내서 갈 수는 없고 사람의 몸은 매일 붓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잘 풀 수 있을까 항상 고민이었어요. 그래서 잘 때 압박 마사지를 하고 자기도 하고 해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요 아이가
림프 순환을 잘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마사지 기능이 제일 핵심 포인트라고 해요. 워낙에 기능이 많기 때문에 제가 다 외우지를 못해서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기존에 집에 갖고 있던 마사지건도 있는데 그건 굉장히 무겁고 그리고 너무 커서 사실 몇 번 쓰다가 지금 어디에 가는지도 몰라요. 그냥 구석에 박혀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마사지기도 있는데 그거는 마사지 젤을 바르고 해서 써야 돼서 샤워하고 또 마사지 젤 바르고 또 하면 또 씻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근데 얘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점은 젤을 바르지 않는 거, 그리고 가벼운 거가 제가 지금 딱 봤을 때 느껴지는 장점이었고요. 이제 설명서나 이런 제품 상세 내역에 보면 얘 제품 포인트가 있는데요.
내가 너무 원하던 거예요. 딱 써있어요, 그냥. 림프순환 마사지를 통해서 지방도 분해해주고 군살도 제거해주고 일단 매끈한 바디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필라테스도 하면서 필라테스 안 가는 날은 이걸로 관리를 해주면 효과가 훨씬 좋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랑 엊그저께는 필라테스를 다녀왔고 오늘 지금 아침에 촬영하고 있는데 저녁에 갔다 오면 또 띵띵 부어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특히 제가 잘 뭉치는 요 승모근 여기하고 그리고 종아리랑 허벅지를 한번 박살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밖에서 외출을 하면서 볼일을 보고 들어와서 before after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요 승모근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얼마나 효과가 있고 얼마나 시원한지 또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약한 건. 이거 보여요? 어머. 헉! 대박. 이게 그냥 떨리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회전이 돼가지고 살을 아예 속 근육까지 이렇게 풀어준다는 게 이런 뜻인가 봐요. 골고루 아주 그냥. 헉, 어머.
승모근을 조져볼게요. 어깨 세로는 림프 이걸로 하면 되고, 이거를 쏙 빼서 쏙 넣어서 이거를 껴가지고 하면 돼. 해볼게요. 여기 왼쪽 여기가 너무 잘, 여기가 진짜 잘 뭉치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쏟았죠. 하면 되겠지. 어머, 아프진 않아. 확실히. 어머. <laughs> 어머, 징그러운데? 좀 뒤로 갈까? 대박. 어머, 시원하네. 이게 목에도 해도 된대. 우와, 여기 등 뒤까지 해도 되고. 이거 어깨, 그러니까 팔뚝에 해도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응.
근데 진짜 너무 말랑말랑해. 너무 좋다. 좋은데? 응. 4일 동안 해봤으니까 괜찮다. 응. 단단하게 뭉친 어깨도 잘 풀어줬습니다.
전원 버튼은 위에요. 꾹 눌러주시고 여기 강도 버튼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강도를 높이거나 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살 떨리는 거 봐요. 대박. 아, 제가 진짜 팔뚝살이 엄청, 말랐을 때도 팔뚝살이 엄청 붙어있거든요. 이거 봐, 어머. 어떡해. 팔로스 다 나가겠다. 아,
근데 일단 가벼워가지고 누가 나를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기 너무 좋네요.
오, 대박.
살 봐. 살 떨리는 거 봐.
저는 림프순환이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종아리가 엄청 엄청 잘 붓거든요. 그래서 살폭건으로 바디라인 케어랑 혈액순환까지 관리해보려고요. 또 강력한 진동으로 피부 속근육까지 자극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하고 뭉친 근육들을 풀어주고 있었습니다. 꾸준히 하면 라인 개선에 확실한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기계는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버튼은 두 가지 있습니다. 네, 8가지 헤드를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메쉬망 사용 다 가능한 헤드입니다. 각질 제거 헤드예요. 엄청 거칠거칠하고요. 발 뒤꿈치랑 팔꿈치 사용 가능합니다. 거칠기 때문에 요거는 메쉬망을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메쉬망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8개의 헤드 중에서 5개는 메쉬망 사용 가능하고 요렇게 3개는 메쉬망 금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라테스 하기 전에도 살폭건으로 마사지를 해주셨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할 때 마사지할 수 있는 살폭건 하루 10분씩 투자해보세요.